자, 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뉴질랜드민실장입니다. 뉴질랜드 뉴질랜드민실장의 뉴스 플러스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또 어쩌다 보니까 올해의 마지막 또 한국으로 잠깐 또 들리게 됐네요. 이제 하고 저도 뉴질랜드로 조만간 복귀할 예정입니다. 예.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침대에서 가장 야한 것은 이불. 왜냐고요? 개야하니까. 개야하니까. 이거 좀 힘든가 이야기? 아무튼 예, 그렇습니다. 자, 오늘 처음 뉴스. 첫 주, 구, 주택 구매자의 관심 증가. 첫 주택 구매자는 팔월 부동산 구매자의 사분의 일을 차지하면서 조용히 시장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좀 이게 약간 이게 이것도 국, 이게 약간 이런 게 약간 그 약간 그 낚시성 기사 같기도 해요. 왜냐면 뭐 그 돌아온 사람 얼마 그 중에 이제 사분의 일이겠지. 근데 얼마 돌아온 사람 몇 명 되지도 않다고 난리인데, 아무튼 이런 기사가 나는 거지. 기사도 잘 걸러 들으셔야 돼요. 일단은 읽어드리면 부동산 리서치 회사인 코어로직에 따르면 이는 삼월 이십일일 이십일 퍼센트 저점 이후 꾸준히 상승해 십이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의 시장 점유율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체 점유율은 전체 바잉은 낮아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 기사를 잘 보셔야 됩니다. 이게 보면 어, 늘어나고 있구나라고 오해할 수도 있어요. 예, 그러나 지난 이십 년 동안 평균 약 칠천팔백 건의 거래가 발생한 전년적인 팔월 비해 장기 평균 판매 건수는 오천이백오십 건으로 여전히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잘 읽으셔야 돼. 이렇게. 하여튼 좀 줄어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중에 이제 조금 첫 주택 구매가 늘고 있다. 왜냐면 첫 주택 구매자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 좀 기다리셔라. 근데 이 사람들이 항상 지금이 저점이라서, 왜냐면 또 이번 기회에 놓치면 또 이게 뭐가 잘못되고 이제 그런 불안감은 저도 아는데 공부를 좀 하시다 보면요. 사, 전체적인 상황 파악을 하시게 돼요. 그러면은 아, 지금이 때가 아니다라는 거 아는데 일단은 뭐 급한 마음은 이해하지만 그래도 저의 뉴스를 두고 저랑 같이 사, 이 대화하시는 분들만이라도 좀 저는 지금 올해까지 사 퍼센트 이자 찍고 내년에 사 점 이오 퍼센트 이자를 예상해. 저는 더 올라갈 거 예상하지만 예상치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때까지는 계속 집값이 하락할 거라고 예상되고 마지막 정점을 찍은 이후에도 한 육 개월 정도는 더 떨어질 것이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정점을 찍은 이후에도. 그렇기 때문에 정점을 찍은, 그러니까 일단은 뭐 기대할 수 있는 건 사 점 이오 퍼센트 내년까지 올라간다 하니까 그거까지 보시고 더 올-, 저는 제가 말씀드린 저는 더 올라갈 걸 예상을 하지만 아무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잘 생각하시고요. 뭐 저의 뉴스를 듣는 저랑 같이 생각을 하시는 분들 많이돼도 조금 제 생각에는 조금 참아주셨으면 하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하여튼 언제든지 또 궁금하시거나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또 같이 대화도 해드리고 상담도 해드리니까, 뭐 상담이라보다 같이 얘기하는 거죠. 뭐 이래저래 예, 그렇다 저렇다라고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다음 뉴스. 이자율이 더 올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주택 소유자에게 나쁜 소식. 얼마 전에 제가 했던 뉴스와 약간 비슷한 뉴스인데요. 지속적인 경제 강세는 공식 현금금리 사 퍼센트 이상을 끌어올릴, 끌어올릴 것으로 보이며 이는 모기지 금리가 아직 정점에 도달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지난주 강력한 이 분기 지디피 결과 앞서 시장과 경제학자들은 오씨알의 경우 사 퍼센트 피크에 도달할 것입니다. 그건 올해, 올해. 그리고 일부 논평자들은 일 년 및 이 년 고정금리가 이미 정점에 이뤘다고 제안했습니다. 이 년 모기지 이자율은 대출 조건에 따라 사 점 사오에서 육 점 사오 사이입니다. 그러나 지속적인 경제 강세는 인플레이션을 길들이기 어렵게 만들 것이라고 경제학자들은 얘기합니다. 지난주 지디피 데이터 에이엔제트과 에이에스비 이코노미스트는 오씨알 최, 예상 최고치를 각각 사 점 칠오와 사 점 이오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는 시장 최고점인 사 퍼센트에서 새로운 고점인 사 점 오 가격을 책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아까 그 뉴스에서는 첫 구매자에 돌아온다. 근데 참아라. 왜냐면 아직 올해 사 퍼센트 예상하고 있고, 있고 여기선 또 얘기하기로는 또 그렇게 얘기했네. 예. 얼마 전 뉴스에서는 사 점 이오를 최고치로 예, 내년 예상한다 그랬는데 에이에스비인가 이쪽에서는 또 사 점 칠오까지 그래서 평균 사 점 오로 지금 최고점을 보고 있다. 이게 바뀔 수가 있는 겁니다. 새, 이게 최고, 새로운 최고점이 책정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중앙은행은 또한 지난달 발표된 예상 금리 트랙에서 최고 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지금 올해 사 퍼센트까지 얘기하고 있으니까. 아무튼 모든 투자를 하실 거나 투자하실 때나 이게 투자하실 때 이렇게 이제 이자율이 올라갈 때는 지금 이게 최고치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경제가 안 돌아가는 게 정상입니다. 왜냐면 이자율이 올라가면 뭐 나는 괜찮겠지, 나는 괜찮겠지. 근데 제가 항상 얘기하는데 나는 보통 쌓아놓으세요. 나를 그런 비, 비사이로 막 가는 일은 정말 힘들기 때문에 항상 나, 나, 막 가면 좋겠지. 하지만 그런 운은 맞으면 좋은 건데 안 맞을 가능성이 더 맞다고 생각하셔야지. 그럼 몇 프로 안 되는 거를 나를 껴맞춰가지고 그거에서 안 됐다고 나중 가서 헛소리 해봐야 자기만 피곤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요런 이자율 예상치도 잘 생각해 보시고, 저는 그러니까 요런 아까 전에 국봉 기사 같이 구매자도 이게 눈만 보기 어 사람들이 바잉이 늘어나나? 근데 잘 보셔야 되고, 그리고 또 이렇게 이자율이 올라갈 것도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저는 좀 안 좋을 거라 예상하기 때문에 항상 요런 거를 잘 기, 잘 계산을 하시고 비즈니스 하시거나 집 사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예.
자, 다음 뉴스. 생활비 위기 일주일에 얼마나 더 지출해야 되는지 에이에스비 보고서. 에이에스비 경제학자들은 생활비 위기가 가계가 향후 십이 개월 동안 생활비, 생활비를 유지하기 위해 주당 백십 달러를 추가로 찾아야 함을 의미한다고 경고합니다. 놀라운 수치는 인플레이션과 높은 금리 영향을 포함하는 평균입니다. 사백, 한 달 사백사십 불? 이거는 굉장히 적게 잡은 건데요. 제가 볼 땐 이자만 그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생활비 빼고 근데 인플레이션으로 생활비까지 올라가는, 아무튼 뭐 수치상이니까. 이는 부채 수준이 더 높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에이에스비는 말합니다. 플러스 측면에서, 그러니까 평균이니까 부채가 적은 사람들이 높은 사람, 그러니까 부채가 많은 사람들은 더 많이 내겠죠. 아무튼 anyway. 플러스 측면에서 타이트한 노동시장과 임금 인상의 고통을 일부 상쇄하고 경제를 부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플러스 측면, 이건 뭐 좀 애매하다. 예. 에이에스비 수석 이코노미스트 마크 스미스는 노출이 다양할지라도 가계의 주간 지출을 향후 십이 개월 동안 주당 약 백십 달러 증가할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대규모 차입자가 특히 노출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일반적으로 가계 부분은 더 높은 부채 상환 비용을 처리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에이에스비는 공식 현금 비율이 수준이 수-, 현재 수준인 삼 퍼센트에서 내년 초까지 사 점 이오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암튼 간에 제 생각에는 뭐 이게 뭐 나오지만 평균 뭐 앞으로 십이 개월 동안 주에 백십이 불, 그래도 오천, 일 년에 오천이백 불이면은 이래저래 세금 털고 한 육천 불 더 벌어야 되면은 한 달에 아, 주에 한 백오십 불을 더 벌어야 돼. 월로 치면 한 육백 불 수준인데, 아, 쉽지 않습니다. 예, 이게 뭐, 그러니까 한 번 뭐 월에 육백 불 늘어난 사람들 매월 이렇게 평균적으로 올라가야 된다는 거는 정말 쉽지 않기 때문에, 근데 지금 이 정도 수준인데 지금 이제 올해 사 퍼센트까지 이자를 올라가고 내년에 뭐 사 점 오 퍼센트 나오는데 올라간다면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게 지금 제가 보니까 지금 카드빚 엄청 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일반인들이. 예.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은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항상 어떻게든 간에. 예. 그러니까 하여튼 뭐 다들 잘 준비하시고, 예. 어떻게 뭐 좋은 일이 있어야 되는데 항상 지금 뭐 계속 나오는 뉴스마다 나쁜 뉴스만, 근데 이자율이 계속 상승할 때까지는 안 좋은 뉴스밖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개인 다 알아서 각자 상황에 맞게 또 이, 뭐, 이 빚을 많이 내신 분도 있을 테고 빚을 뭐 많이 안 내신 분, 지금 같은 때는 저는 오히려 뭐 이런 얘기가 뭐 뭐 어떻게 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냥 임대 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이자가 올라가면은 그런 생각이 들어갑는데 임대비도 많이 올라가니까 뭐 좋다 나쁘다 뭐 아무튼 그렇네요. 아무튼 자기가 각자 알아서 자기의 있는 부분에서 항상 열심히 다 챙기시고 준비하시고 좀 뭐 답답하거나 그러시면은 뭐 저한테 익명으로 저한테 전화하셔도 되니까 저랑 같이 좀 고민도 나누시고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항상 어떻게 괜찮았나요? 하여튼 제가 요즘 움직이느라고 제가 뉴스를 또 며칠 못 올렸는데 하여튼 또 계속 봐서 좋은 뉴스 올려드리기, 이제 뉴스를 올리기가 좀 편한 게 얼굴을 안 내미니까 그냥 어디서든지 뉴스 좋은 거 있으면 그냥 제 생각을 그냥 녹음시켜가지고 편집해서 올리면 되니까, 예, 또 이런 또 장점이 있네요. 예. 아무튼 좋은 뉴스가 나오면 또 새롭게 만들어서 또 올려드릴 것 약속드리고요. 항상 건강한 삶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